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오른발 다쳐가지고 컨트롤이 많이 필요한 게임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좀 손으로 컨트롤 할 필요가 별로 없는 게임 찾는 와중에 이 피글린이란 게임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미 수많은 이제 유튜버 분들께서 많이 해보셨던 게임이죠. 마침 데모 버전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서 저도 한번 try 해보려고 해요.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게요. 아, 그러니까 이 돌멩이를 던져가지고 이 블록들을 부숴야 하는 건가 봐요. 약간 그거 벽돌 깨기 같은 느낌인가 보다. 한번 던져볼까요? 호잇! 와, 진짜 벽돌 깨기네. 뭐야? 아, 이렇게 데미지를 주고 몬스터들이 조금씩 다가오는 거구나. 그러면 이번엔 폭탄아 터져라, 야! 폭탄아 터져라, 야! 폭탄아! 제발 터져주세요! 폭탄아! 아, 딜 겁나 낮아요. 오케이. 폭탄아 터져라, 야! 뭐야? 폭탄 바로 터지는 거 아니에요? 아, 애들 다 달라붙었어요. 하지만 이거 직사로 쏠 수 있지. 폭탄아 터져라, 야! 아니, 폭탄은, 아, 그냥 전체 공격이구만. 폭탄 성능 확실하네. 그러면은 이걸로 그냥 끝내버리. 폭탄을 다 할 수가 없네. 그러면은 운빨에 맡겨. 아, 제발 좀! 뭐 그래도 일단 클리어는 했네. 그러니까 블록을 한 번에 얼마나 맞추느냐, 그리고 느낌표 블록을 중간에 얼마나 때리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죠. 오, 가시덤불. 아, 저 원거리 공격도 가능해? 원거리 공격도 가능한 친구가 있었네요. 조심해야겠어요. 호잉! 그럼 두더지 한번 잡아볼까요? 여기 들어가면 고치겠지? 아니, 왜 R자 한 대도 안 맞춰요? 아, 괜찮아. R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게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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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게이득임, 게이득임, 게이득임. 이거면 게이득. 오, 폭탄 몇 개나 때린 거야? 깼네, 이 정도면은. 와! 드디어 깼다. 와, 잠시만요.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 이거 그냥 지금 사서 해야겠다. 생각보다 재밌네, 게임 알고 나니까. 이제 그냥 발로 해도 깨죠? 아, 잠깐만. 아, 이거 오른손 깁스 때문에 제대로 못했어. <laughs> 발로 해도 깨져. 아, 잠깐만, 이건 나 제대로 던지려고 했단 말이야, 이번에는. 진짜로. 아, 이거 게임이 억까하네. 아, 그래요? 오, 개이득이네. 아, 잠깐만. 나 물음표로 가려고 했단 말이야. 너무하네, 이거. 길 가는 것도 마음대로 못하는 이딴 망게임이 다 있어요? 그냥 폭탄 들어 가버리기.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요, 내 컨트롤에 돈 줘가지고 기여라도 해주신 거 아니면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나도 내가 원해서 이 컨트롤로 태어났냐? 오다님 1,000원 감사합니다.
차마 눈 뜨고 보기 힘든 깐트롤이네요. 작가님 깐트롤 실화인가요?
시끄러워요. 아, 그래도 1,000원을 주셨으니까 기여는 하셨네요. 아, 네, 맞아요. 제 컨트롤 실화예요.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떻게 해? 지금 어차피 오른손 지금 망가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야. 지금 그림도 못 그려가지고 제 썸네일. 아, 이번엔 저 발리스타까지만 깨보자 진짜. 파미 상태 진짜 좋았는데 억울해서 못 참겠다 진짜. 와, 내가 40대만 입으면 쟤들 one turn kill 가능. 야, 미쳤다리. 벌써 반피야. 아야야! 괜찮지 않을까요? 제가 죽을 듯. 아니, 왜 밑으로 안 내려가? 아! 막버스다. 드디어 깨나? 드디어 깨나요? 그러네요. 아니, 근데 한 번만 더 던지면 끝나겠는데? 미쳤는데? 아, 내가 죽겠어요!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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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아! 깼어요! 숨질 뻔. 진짜 5번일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는데. 와, 이걸 사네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됐길 바라고 내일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빠이빠이.